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독자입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스피노자 존재론 관련된 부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속성을 또 얘기했었죠. 그러면서 실체하고 속성은 상호적인 어떤 상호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뭐 삼각형 예도 들었고, 그죠? 실체적으로 이제 고찰된 물질이라는 것은 이제 또 물질하고 연장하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래서 데카르트적인 연장 개념하고 스피노자의 물질 개념하고는 전혀 다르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고찰된 이렇게 물질이라는 것은 단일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제 분할이 없기 때문에. 속성이라는 것은 사실상 분할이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물질이라는 것은 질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양이 아니라 질이기 때문에 일종의 속성이다. 그래서 단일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물질은 그리고 모든 물체들의 유일한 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체들이 있으면은 이 수많은 물체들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유일한 원인이면서 따라서 물체의 모든 것들, 즉 모든 물체들은 전부 다 여기 물질이라는 것에 어떨까요? 이 물질이라는 속성 없이는 이 물체 자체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그리고 생각될 수도 없다라는 것. 물질은 그래서 공간화된 것이 아니다. 공간화된 것이라는 것은 물체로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양체로서 나뉘어져 있는 것들이 공간화된 것이고, 공간화를 시키는 원리, 공간화되게 만드는 원리, 공간화를 시키는 원리로서 물질이 작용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다 없다? 한계가 없다. 그리고 무한하고 정해진 지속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영원하다. 그냥 영원성, 무한성이 마치 실체처럼 이 물질이라는 개념 자체도 공간화를 시키는 원리이자 영원성, 무한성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물체들의 원인인 거죠. 물질이라는 것이. 그죠? 어떤 원인? 물체이게 만드는 원인. 그죠? 그래서 공간화의 원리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무한하고 영원한 물질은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실체의 본성에 속한다. 실체의 본성에 속한다라는 것은 신에 속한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신의 본성에 속하는 것이 바로 물질이다. 결국 물질 질서에 속하는 모든 것들은 그 물질과 관계함으로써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물체, 그래서 이러한 어떤 물질의 어떤 관계하는 것들은 전부 다 어떻다? 물질 질서에 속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물질 질서라는 것은 물질의 속성으로부터 나오는 건데, 물질의 속성으로부터 물체, 수많은 이런 무한한 물체들이 그렇게 물체처럼 물체로서 존재할 수 있게 만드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물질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물질 세계에 통일성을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물질이. 이 물질 세계라는 것은 물체의 수많은 무한한 물체들과 그러한 어떤 양태로서 존재하는 어떤 덩어리들의 이 세계, 이 끝도 한도 없는 이 세계의 통일성을 물질이라는 것이 제공하고 있다. 공간화 원리를 제공함으로써, 공간화 시키는 원리를 통해서. 이에 반면에 이제 사유를 빼놓으면 안 되겠죠. 자, 사유는 신의 근원적인 사유 활동을 실체, 즉 신의 사유 활동을 가능케 하는 거겠죠. 당연히 물질과 반대로, 그죠? 그래서 신의 근원적 사유 활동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유가. 그래서 신의 속성이다. 사유조차도. 그래서 우리가 신은 사유한다라고 얘기할 때 이 실체, 즉 신이 사유합니다라고 얘기하면 뭐예요? 이게 뭐 인격신이다? 절대 아니죠. 스피노자에게 있어서 인격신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체, 즉 신이 사유한다라는 것은 인격신이 사유하는 게 아니라 신의 사유는 결국 모든 사유 활동이 가능케 만드는 사유 활동의 원리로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나타나게 만드는 단일한 원인이 바로 사유인 거예요. 그래서 신의 사유는 특별한 점이 또 있어요. 인식 대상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유라는 것 자체가 인식 대상을 요구합니다. 즉 우리 인간, 욕망주체, 인식주체에게는 어떻습니까? 사유라는 것 자체가 인식해야 되는 대상이 반드시 필연적으로 존재해야 돼요. 그죠? 근데 신의 사유, 실체의 사유는 사유 자체이기 때문에 인식 대상이 있건 없건 사유 그 자체인 거예요. 그래서 인식 대상을 요청하지 않는다라는 게 중요하고, 결국 사유의 본질이라는 것은 그래서 뭐예요? 인식 대상에게 상대적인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 A라는 인식 대상이 있고 B라는 인식 대상이 있으면은 뭐 A는 사유하고 B는 사유하지 않고가 아니죠. 그죠? A는 사유하고 B는 사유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는 인식 주체에 의해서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인식 주체가 어떤 사유에 빠져 있으면 그 사유 대상 말고 다른 것을 바로 사유하진 않잖아요. 그게 지나가고 나서 사유를 해서 B를 끄집어낼 수는 있겠지. A 다음에 곧바로. 그렇지만 동시에 점유하고 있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인식 주체는 반드시 인식 대상을 어떻다? 요청한다. 그러나 실체 즉 신의 사유는 인식 대상을 요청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인식 대상에 따라서 사유의 본질이라는 것이 상대적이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절대적이라는 거겠죠, 그러면. 그래서 사유는 어떠한 관계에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사유를 제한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사유는 무엇이 존재해야만 사유하고 존재하지 않으면 사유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겠죠. 단독자님, 사유라는 것도 인간, 즉 인식주체의 뇌가 있어야 사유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실체 즉 사유 속성이라는 것은 인식 주체가 사유를 하도록 가능케 하는 원리이고 무한하고 영원한 것이며 본성이라는 거죠. 실체의 본성. 그러나 인식 주체가 사유하는 것은 뭐예요? 인식 대상으로서 양태로서의 세계를 머릿속에 사유한다든지 아니면 추상화된 어떤 그러한 구조들을 머릿속에 담아놓는다든지 라는 식으로 인식 대상을 반드시 요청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유는 자신의 조건이 되는 어떤 다른 관념을 요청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뭐 소를 생각하려고 했는데 소를 생각하기 위해서 사유가 어떤 뭐 소를 구성하고 있는 뭐 등심이라던가 아니면 뭐 안창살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소를 생각하려면은 뭐 소의 뭐 뿔을 생각해야 됩니까? 아니죠. 그냥 소 생각하고 싶으면 소 그냥 생각하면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사유가 어떤 다른 사유와 관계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물론 사랑이라는 말을 떠올리면 지금 만나고 있는 뭐 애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가족이라든지를 연상을 할 수 있겠죠. 연상은 가능하겠지만 어떤 사유가 필연적으로 무언가를 요구한다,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사유라는 것은 어떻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머니를 떠올릴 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애인을 떠올릴 때 필연적으로 필수적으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선행하는 사유가 있냐 이거예요. 없잖아요. 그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관계에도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하는 게 바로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다른 관념을 요청하지 않는 특정 관념이 아닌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누구예요? 개별적인 인식주체. 개별적인 인식주체는 대표적으로 인간이 있겠죠. 인간의 인식주체, 즉 인간은 인식주체이고 인식주체의 생각은 어떻다? 사유랑 좀 느낌이 다를 수가 있는데 어떻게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반드시 조건이 되는 무언가를 반드시 요청하는 특정한 관념일 수밖에 없다. 여기서 요청한다라는 것은 사유 자체가 그 선행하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다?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선행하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떤 반드시 사유 대상, 사유하는 그 대상, 요청 대상이라는 것이 반드시 어디에 존재해야 돼요? 뇌에 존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추상적이든 뭐 구체적이든 뭐든 간에, 그죠? 이 차이라는 거죠. 선행하는 것이 필요해야만 반드시 소라던가 엄마라던가 애인이라던가 냉장고를 떠올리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뇌에서 사유가 일어날 때 인식 주체이기 때문에 인식 대상이라는 것이 반드시 요청된다. 이거죠. 이게 핵심인 거죠. 그래서 사유는 심지어 모든 관념들의 합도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사유할 때 모든 세상의 관념을 다 합친 건가? 라고 봤을 때 아니겠죠. 그러면 신적 사유, 신적 속성이자 신적 본성인 사유 속성은 단독자님 모든 관념들을 다 합친 거예요? 그것도 아닙니다. 사유는 모든 관념들의 총합이, 자, 이 부분 중요합니다. 사유는 모든 관념들의, 아, 이거 지울 수가 없네. 관념들의 총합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사유 속성이라는 것은 실체에게 가능해질 수 있는 조건을 어떻게 보면은 그 자체로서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무슨 말이냐? 실체가 사유 속성으로서 사유라는 것이 어떤 개별적 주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사유 전체로서 가능케 되는 이유는 실체의 속성으로서 사유 속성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고, 그것이 관념의 총합으로서 들어있어 있기 때문에, 관념의 총합이기 때문에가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그 실체 그 자체는 한마디로 사유라는 것이 가능하게 되는 그냥 원인 제공자라고 보면 돼요. 원인 제공자. 관념의 총합이 아니라 사유라는 것이 모든 세상의 관념을 다 때려 박아가지고 모아놓은 총합이 아니다. 그냥 개별 주체든 사유 자체든 그냥 그 사유라는 개념 자체가 가능케 되는, 사유라는 것이 유발되는 경우에는 인식 주체에게 유발되겠지만 그러한 것들이 가능케 하는 뭐다? 그 원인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가 하면은 실체의 본성, 즉 사유라는 속성이라고 말씀드렸고, 실체에 존재하는 모든 무한한 관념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머릿속에도 수시로 떠올랐다가 사라지는 무한한 관념들이 왜 가능할 수 있는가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여러분들은 그 수많은 무한한 관념을 가질 수 있는가? 단독자는 왜 머릿속에 그렇게 많은 관념과 무한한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가? 그것은 실체, 이 세상의 모든 것이자 전부이자 영원이자 무한인 실체는 사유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독자는 무한한 머릿속에 관념이 가능해지는 거고 그 중에 하나를 떠올릴 수 있는 거고 하나를 관념 대상, 즉 인식 대상으로서 요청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사유 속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체가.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해하실 겁니다. 무한한 모든 관념이 여러분들한테도 가능해요. 왜? 사유 속성이 실체의 본성이니까. 그게 없었다면 여러분들도 아니면 사유도 뭐 이런 것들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그죠? 실체가 이 말은 즉슨 사유 속성이라는 거예요. 실체 이퀄 사유 속성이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아니 단독자님, 실체가 자연이자 신이라면서요. 맞아요. 근데 실체는 물질 속성이기도 해요. 실체는 사유 속성이기도 해요. 그럼 뭐예요? 물질 속성이기도 하고 사유 속성이기도 해요. 그래서 물질, 사유가 어디서 가능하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바로 이 실체 속에서 가능하다. 실체 전체에서 물질과 사유가 가능해진다. 달리 말하면은 사유라는 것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모든 사유 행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사유 행위의 원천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유 행위의 원천이 되는 게 뭐예요? 사유예요. 사유는 그러니까는 근원적 힘인 거예요. 스피노자에게 있어서. 뭘 가능케 하는 근원적 힘이에요? 모든 사유행위가 가능케 되는 그 근원적 힘이다. 그래서 사유 없이는 모든 사유행위들은 존재할 수도 없고 생각될 수도 없다. 또한 사유는 신의 특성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신의 특성을 가능케 하는 것이다. 신의 특성을 가능케 한다라는 게 뭐예요? 무한성을 가능케 하는 거. 영원성 같은 것들을 왜 우리가 가능하다라고 보는가? 실체 안에서. 사유가 무한하죠. 그러니까 무한성도 무한하죠. 영원성도 영원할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사유는 결국에는 절대적인 사유행위고 상대적인 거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실체 안에서는. 그래서 신의 속성들 중에 하나다. 그러나 사유 속성하고 다른 속성하고는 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느끼셨을 거예요. 사유 속성은 무한하게 많은 뭐예요? 다른 속성들을 사유할 수가 있어요. 그쵸? 화면이 좀 흔들리네. 자, 사유 속성은 다른 무한한 속성들을 사유할 수 있다. 물질 속성도 사유 속성이 사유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질 속성은 사유라는 속성이 없기 때문에 사유할 수 없어. 근데 사유 속성은 뭐 할 수 있어요? 물질 속성도 사유할 수 있어요. 어? 그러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딱 들으셨을 때. 그러면 물질이나 다른 속성들은 사유 속성을 어떻게 돼요? 생각할 수가 없지. 근데 사유 속성은 다른 속성들과 비교해가지고 이게 가능하니까 마치 특권을 누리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것이 사유 속성이 다른 속성보다, 그러면 단독자님, 물질 속성보다 사유 속성이 우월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건 아니다 라고 스피노자는 얘기를 해요. 사유 속성이 다른 속성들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것들, 물질 속성이 하지 못하는 사유 자체를 가능케 하긴 해요. 그리고 심지어 물질 속성까지도 사유를 통해서 사유가 가능해져. 그죠? 그렇지만 한계가 있어요. 뭐냐? 사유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 가시적 산출력. 가시적 산출력이 없습니다. 사유 속성은. 무슨 말이냐? 물질 속성은 세계에 뭘 만들어내요? 물체를 만들어내죠. 물체를 만들어내잖아요. 물체를. 양태를. 그죠? 근데 사유 속성은 가시적으로 보이는 이 세계의 물체를 산출할 수 있다, 산출할 수 없다, 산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차이는 뭐예요? 사유 속성이 우월하다라는 거다? 절대 아니고 물질 속성이냐 사유 속성이냐의 그 차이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차이일 뿐. 속성들이 지니고 있는 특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속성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속성의 영역을 다른 속성에 의해서 침범받지 않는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물질 속성은 가시적 산출력에 있어서 사유 속성에 의해서 침범받지 않아요. 물질 속성은. 그죠? 물질 속성은 가시적 산출력이 있고 이 속성은 사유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대신 사유가 물질 속성을 뭐 하는 거예요? 사유하는 능력은 물질 속성에 의해서 방해받지 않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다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우월이 있다 없다? 우월이 없다. 각각 속성은 특성을 지니고 있다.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못하고 각자 자신의 무리, 즉 무리 유에서 각자 속성은 자신의 무리에서 뭐하고 있다고요? 신의 힘을 고갈시키지 않고 자연의 힘을 고갈시키지 않고 동등하게 작용한다. 이거 얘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양서류 말씀드렸었잖아요. 예전에 영상에서 기억나시죠? 양서류가 알을 낳는 특성이 포유류에 의해서 방해받습니까? 아니죠. 그죠? 양서류가 알을 낳는 특성이 날개라는 속성에 의해서 방해받습니까? 날아오른다라는 거에 의해서 알을 낳는 속성이 방해받아요? 방해 안 받잖아. 그죠? 물에 들어간다라는 속성이 날개라는 속성에 의해서 방해받습니까? 방해 안 받아요. 예, 방해 안 받잖아요. 전혀 별개잖아. 그죠? 물론 물 안에서 날갯짓을 못할 수는 있겠지만 옛날에는 했어요, 양서류들. 옛날에 멸종되고 막 이런 고대 물론 생존에 불리해가지고 다 이제 자연의 어떤 화석으로서 지나간 어떤 뭐랄까 기억으로서 남아있겠죠. 고고학자들의 머릿속이라던가 생물학자들에게 있어서는. 근데 옛날에 진화되기 전에 뭐 고대 그 이전에 뭐라고 부르더라? 뭐 성캄브리아대라고 부르나? 그런 거 있잖아요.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뭐 주라기, 뭐 신생기 이런 거 있죠? 무슨 말을 하는지 알죠? 제가 어떻게 분류하고 있는지. 그런 분류로 나뉘면 알을 낳는 속성하고 물에 들어가는 속성하고 날아다니는 속성하고 육식하는 속성하고 서로 무슨 관계가 있냐는 거야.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속성은 자기 무리 유 안에서 방해받지 않고 자신의 속성을 드러낸다. 근데 여기서 찰스 다윈이 얘기했던 자연 선택, 즉 우연에 의해서 생존에 유리한 것들이 유전되고 그렇게 진화되었을 때 생존에 불리한 것들은 아무리 속성이 방해받지 않더라도 어떻게 되겠어요? 그 대에서 또는 축적된 그 유구한, 그 무구한 시간 동안, 그 길고 긴 시간 동안 점차 축소되고 삭제되고 없어지고 체화되겠죠. 이러한 것들은 자연 법칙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까지 들어가면 지금 스피노자 시간인지 진화론 시간인지 지금 헷갈리잖아. 그죠? 우리는 지금 스피노자 존재론 얘기하고 있는데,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못한다라는 거하고 각각 자신의 무리, 즉 유에서 신의 힘을 고갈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속성들은 동일하게 실체를 구성한다. 그래서 사유는 뭐다? 다시 말씀드려서 사유 질서의 통일성, 사유 자체가 가능케 하는 원인, 근원, 근원적 힘, 이해하시죠? 물질, 가시적 산출력을 지니고 있음. 그러나 사유는 가시적 산출력을 가질 수 없음. 물체로서 양체로서 만들어낼 수가 없어. 근데 사유는 반대로 물질 속성이 가지고 있지 못한 물질 속성이 무엇인지조차도 사유할 수가 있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유와 물질이라는 것이 계속 나와요. 지금. 계속 지금. 벌써 영상 뭐 4개인가 5개째 제가 찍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 나와. 실체 나오고, 사유 나오고, 또 물질 나오고, 속성 나오고 다 기억하시죠? 그래가지고 이거 다 속성에 포함된다라는 거고. 그래가지고 사유와 물질은 실체를 구성하고 있는 거죠. 구성. 실체를 구성하는 것은 뭐다? 사유와 물질이다. 그래서 원인들, 즉 질서를 이루는 원리들이에요. 뭐 우리가 뭐 가시적으로 보는 것들 뿐만 아니라 비가시적인 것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이런 모든 이 세계의 원인 질서들이 다 여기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유와 물질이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뭐라 그러냐면은 스피노자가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텐데 능산적 자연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이제 뭐 라틴어로 말하면 뭐 natura naturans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능산적 자연은 뭐예요? 자, 모든 것들을 산출하는 것이 가능케 하는 어떤 그런 자연이라는 뜻이죠.
능히, 마땅히, 당연히 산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연이. 즉 능산적 자연에 포함되는 것은 그래서 뭐라고요? 사유와 물질 속성이다. 사유와 물질 속성에 의해서 인간 존재는 육체와 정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유와 물질 속성에 의해서 구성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 이외의 것들은 인간은 사유할 수가 없죠. 절대 그 이외의 것들은 기억하고 사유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인간 존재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들 이런 애들도 다 가능케 되는 원인이 뭐예요? 육체와 걔네도 정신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유와 물질 속성에 의해서 다 이 넓고 광대한 우주, 이 신, 즉 자연, 실체를 구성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궁금하실까봐 이것까지만 말씀드리는데, 그러면요, 단독자님, 그럼 뭐 개별적인 개별자들 있잖아요. 개별자들 뭐 소, 고양이 뭐 이런 애들은 뭐예요? 능산적 자연이 사유이자 물질 속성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까지 오셨으면 유추가 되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뭘 의미하고 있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예측이 가능해야 돼요. 사유와 물질 속성이 능산적 자연이면 이러한 소, 고양이, etc 땡땡땡 무한한 것들이 가능케 하는 것들, 즉 양태를 가능케 하는 것들이 바로 사유와 물질 속성인 거죠. 즉 물체를 가능케 하는 거잖아요. 사유와 물질 속성이. 그죠? 그리고 물체를 가능케 하면서 물체를 인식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 뭐가? 사유 속성이. 그러면 뭐예요? 사유와 물질 속성이 존재하니까 인식하고 물체가 존재할 수 있는 건데, 그럼 이런 개별적인 것들, 개별자들은 양태라고 부릅니다. 스피노자에서. 그러니까 능산적 자연에 의해서 생산되는 것들이죠. 능산적 자연이 원인이 되는 것들, 능산적 자연이 힘을 통해서 뭐하는 것들, 산출하는 것들, 그것이 바로 스피노자 철학에서는 이 수많은 물체들, 수많은 인식들, 여러분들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런 관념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다? 이게 양태로서 사과, 배, 비행기, 뭐 지렁이, 애벌레 다 양태인 거예요. 양태로서. 사유와 물질 속성을 받아가지고 나오는 양태들. 애벌레의 껍데기는 물질 속성이겠고, 그죠? 애벌레는 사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본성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어. 그죠? 그러면 뭐 물질 속성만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 애벌레 안으로 들어가 볼 수도 없는 거잖아요. 제가 뭐 애벌레 빙의할 수 있겠습니까? 갑자기 저기 뭐야, 송충이라던가 배추인나비 애벌레가 될 수는 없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에 빙의해가지고, 나 지금 애벌레인데 내가 지금 인간처럼 인식 주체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기 인식 대상이라는 나뭇잎을 인식하고 있네. 이럴 순 없잖아요. 그걸 어떻게 내가 직접 1인칭으로 체험할 수가 있겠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끝날 때 됐으니까 또 자꾸 헛소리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래가지고 능산적 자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이제 진짜 또 본격적으로 또 이 재밌는 스피노자 철학의 정수가 또 뿜어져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